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구 면에 있는 로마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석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팔 장 초반부를 통해서 인간 내면에 있는 두 가지 방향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이 말하고 있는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두 가지 방향 무엇일까요? 하나는 육신을 따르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사실은 그렇게 삶의 길을 걸어갑니다. 원죄를 가지고서 또 자범죄를 행하면서 육신을 따라 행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또 다른 하나는 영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의 죄 가운데 물들고 타락하고 범죄한 인생 가운데 들어오시고 찾아오신 성령으로 인하여서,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인하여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또 하나의 인생의 삶의 모습이죠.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결국 사망에 이르고요. 성령을 따르는 삶은 어떻습니까? 생명과 평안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장차 주시는 생명을 약속받고 그 생명을 소유할 뿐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삶에 연약함이 있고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고 우리 앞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음에도 하나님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시는 평강을 누리는 것, 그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 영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이다라고 팔 장 초반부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왜 그렇게 사망으로 나아가는가? 왜 그렇게 생명과 평안으로 나아가는가? 먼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에는 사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고, 또 반대로요, 또 성령을 따르는 삶은, 그렇죠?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그렇죠? 하나님의 그 원수된 자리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평화를 다시 회복한 자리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육신에 있는 자와 성령을 따르는 삶의 자리가 전혀 다른 것임을 어, 로마서 팔 장 말씀이 초반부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가 일어납니다. 그럼 나는, 저와 여러분은 육신에 속해 있는가 아니면 영에 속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고 계시는가? 과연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가 하는 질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곧바로 이어갑니다. 먼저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아주 선명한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하고 계시는가? 그렇다면 나는 더 이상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영에 속한 자이다. 누가 계시면요? 성령이 계시면. 그러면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그 영에 속한 자이다. 하지만 만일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시지 않으신다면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아무리 종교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어도 겉으로는 사람들이 볼 때는 신앙이냐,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이렇게 보여도 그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 말이겠죠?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성령이 계시는가 그렇지 않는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행위나 어떤 반복되는 습관이나 사람들의 평가, 이런 것들이 절대 중요치 않고 그 안에, 그 내면에, 그 중심에 성령이 계시는가, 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분명한, 이보다 더 중대한 말씀이 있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우리의 신앙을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얼마나 많이, 얼마나 오랫동안 다녔느냐, 얼마나 많은 예배의 자리에 있었느냐, 얼마나 종교적으로 익숙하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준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 안에 성령이 거하고 계시는가. 자, 지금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가? 지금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있는가? 이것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더 이 질문을 확장해 보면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고 계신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증거는 어떤 것입니까? 무엇을 보고서 내 안에 성령이 계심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감정입니까? 기도할 때 나오는 눈물입니까? 아니면 예배 시간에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런 경험입니까? 물론 이런 것들도 성령의 역사 가운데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거하신다는 진짜 증거는 삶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삶의 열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한순간의 감정이나 일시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속적인 삶의 방향과 태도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로 나타나야 하는 것. 그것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증거라는 것이죠. 어떤 모습일까요? 첫 번째는요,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는 것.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어떤 생각이요? 영의 생각, 성령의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이 옮겨가는 것입니다. 이전에 육신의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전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이거는 전혀 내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들어오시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시면서 육신의 생각이 점차 줄어들고 영의 생각으로, 성령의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는 거죠. 두 번째는요, 그래서 성령의 생각을 더 많이 가지면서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거부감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그런 일들이, 그렇게 했던 말들이, 그렇게 즐겼던 어떤 대화들이 조금씩 거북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행동들을 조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태도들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을 찌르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성령이 들어오시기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들이 성령이 들어오심을 말미암아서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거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야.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돌이키는 삶의 자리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죄에 대해 민감해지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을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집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푯대가 되어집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려는 태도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이 달라지는 것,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것, 우리 마음권에 말씀이 자리 잡고 새겨져서 우리의 삶을 이끌고 나아가려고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누가 계시다는 증거입니까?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붙들고 이끌고 계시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쳇바퀴 도는 것 같고 변화도 없는 것 같고 내 신앙도 성장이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적어도 일 년 전, 오 년 전, 십 년 전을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져 있는 거죠. 변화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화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거룩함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조금이라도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고 그리스도의 그 거룩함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성령에 속한 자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각자 돌아봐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 삶의 자리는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적극적으로 따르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끌려가고 있는가? 성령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에 그저 소극적으로 그냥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적극적으로 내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 삶을 내어 맡기고 오늘도 깨어서 민감하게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 반응하고 있는가? 이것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 갈망이 가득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이끄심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말씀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는지, 어떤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서 주셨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은 성령이 내주하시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두 가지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십 절은 먼저 십 절 말씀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현재 상태를 가르쳐줍니다. 현재 우리의 삶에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가 십 절이고요. 더 나아가서 십일 절은 앞으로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미래의 영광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줍니다. 먼저 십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 여러분, 지금 본문이 가르쳐주는 진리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면, 방금 전에 누가 계신다고요? 영이 계시면, 성령이 계시면 그렇게 말했는데 지금 또 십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어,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또 성령께서 거하시는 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의 걸음을 붙들고 계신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이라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 육체는 여전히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육체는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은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구 절에서의 영은 성령을 가리키지만 지금 십 절에서의 영은 우리의 영혼을 가리킵니다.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됩니까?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것, 우리 영혼이 깨어나는 것. 에덴에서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인해 그 즉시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셨던 대로 그 영혼이 죽었던, 그 영혼이 죽었던 상태에서 그 영혼을 다시 살리시고 다시 일으키신, 거듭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 영혼이 깨어난 상태를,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살아난 상태를, 하나님을 감각하고 영원한 세계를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서 있음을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이 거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성령이 들어오셔서 우리 영혼을 깨우시고 우리 영혼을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잠들어 있고 죽어있던 영혼을 다시 중생하게, 거듭나게 살리셨다는 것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몸은 여전히 연약합니다. 예수를 믿는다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해서 세상에는 고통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고통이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질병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질병이 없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육신의 연약함을 안고 살아갑니다. 병들고 아프고 지치고 피곤한 것 똑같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 똑같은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 속에서도 우리가 낙심치 않는 이유, 우리가 절망치 않는 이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생명의 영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서 하나님을 감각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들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이것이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역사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는 성령이 우리 영혼을 일깨우셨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성도의 현재 상태라는 것이죠. 영혼이 깨어난 상태. 그래서 그래서 치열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싸우는 그런 치열한 전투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혼이 깨어났기 때문입니다. 그 삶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장차 우리에게 이루어질 약속, 영광은 무엇일까요? 십일 절 말씀이 가르쳐줍니다. 십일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성도의 현재의 상태가 영혼이 깨어난 것이라면 성도의 미래에 약속하신 그 영광은 무엇입니까? 부활입니다. 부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부활이 약속되어 있는 것이죠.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죠? 우리의 썩어 없어질 육체도 다시 예수님의 거룩한 부활체처럼 일으키셔서 영광스럽게 우리에게 부활로 입히신다라는 것을 성도에게 약속되어진 미래, 그 소망이라고 오늘 십일 절 말씀은 가르쳐줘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죽을 몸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하게 하실 것이다. 이 약속입니다. 즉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은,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는 내면, 내면 가운데 거주하시는 성령은 단순히 우리의 현재를 도우시고 단순히 우리의 아픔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사역에서 그치지 않으시고, 물론 그 사역도 하십니다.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나지 않고 장차 우리의 죽을 몸까지도 다시 살리실, 다시 일으키실 그 부활의 보증으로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은 부활로서 다시 일으킴을 받는다. 그 약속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우리의 연약함이나 고통, 그리고 죽음의 그림자가 결코 우리의 끝이 아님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이미 우리 안에 부활의 씨앗을 심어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겪는 육신의 고통, 인간의 한계, 죽음의 현실, 이 모든 것은 끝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과정입니다. 부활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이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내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을 따라 이 하루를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생명의 역사를 완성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매 순간 성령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